자, 제 목소리 들리면 일 번. 자, 올해 에, 어떻게 조각할까? 저도 뭐 나패 이후에 쉬면서 이것저것 생각을 해본 그런 상황이고요. 음, 이게 좋을 것이다, 저게 좋을 것이다, 어떤 걸 살 것이냐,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국은 내가 올해에 어떤 종목을 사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쵸? 어떤 업종? 거기에서 어떤 종목으로 들어갈 건가, 이 부분을 봐야 돼요. 근데요, 회원님들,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은요, 지금은 bottom-up 방식이야. 암만 생각을 해도 bottom-up 방식이야. 제가 이렇게 bottom-up 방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, 이전에는 top-down 방식이었거든요. Top-down 방식이었는데 bottom-up 방식으로 바뀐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경기가 좋고, 어, 뭐 글로벌 경기가 좋고, 그 다음에 한국 경기가 좋고, 그쵸? 한국 경기에 한국의 업종, 한 업종이 좋고, 뭐 반도체면 반도체, 반도체에서 어떤 종목, 거기에서 뭐 부품주, 아, 거기에서 뭐 소재를 제공하는 종목, 이 종목에서 저평가돼 있는 거, 가격이 바닥돼 있는 거, 이런 식으로 bottom-up 방식으로 딱 들어갔는데요. 지금은 top-down 방식으로 보면 아무것도 살 게 없어요. Bottom-up 방식으로 움직여요. 내가 어떤 종목을 살 거냐, 이거 먼저 찍어놓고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Top-down 방식과 bottom-up 방식. 대통령도 바뀌잖아. 미국 대통령. 일월 달에 바뀌잖아요. 일월 이십일. 그쵸? 아, 올해는 대형주, 중소형주가 뭐, 어, 뭐가 좋나요? 대형주, 중소형주 중에 뭐가 좋냐? 이거죠. 그죠? 중소형주. <laughs> 중소형주가 좋아요. 제가 중소형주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네. 오늘은 또, 어, 첫 출발이잖아요. 이천이십일 년 첫 방송을 열고 있는 신대표. 회원님들한테 뭘 선물로 드릴까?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거는 뭐 맨날 하는 얘기고. 아, 그럼 새해 복, 복 많이 안 받으실 거예요? 당연히 새해 복 많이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. 이 새해 복 많이 받을 때 어떤 종목을 또 이렇게 안겨드려야 될까? 근데 종목에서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골라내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제가 팁을 하나 딱 드리는데요. 아, 이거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시겠어요? 저도 자주 그렇게 해요. 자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매년 그렇게 해요. 어, 일월 사일 날이 그 시무식이고요. 시무식은 열 시에 스타트를 해요. 왜냐하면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시무식을 한 다음에 오프닝 벨을 울리기 시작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픈한다, 증시를 개장한다 하고 한국 거래소에서 딸랑딸랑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거래가 쫙 되기 시작할 거예요. 끝나는 시간은 똑같이 세 시 반인데요. 시작만 열 시, 한 시간 늦게 시작을 해요. 근데 요 시, 요 날짜에, 일월 사일 요 날짜에 움직인 종목의 일 위부터, 일 위부터 백 위를 끊어서, 뭐 이백 위까지 보면 너무 크고요. 한 백 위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백 위 정도를 딱 끊어가지고 그것을 복사를 해놔요. 인쇄를 해놔. 인쇄를 해놓은 다음에 계속 한번 봐보세요. 요 중에서 제일 움직임이 활달한 종목이 진짜 두세 배 나요. 그 종목을 선별을 해서 그 종목 위주로 움직이는 게 제일 좋아요. 항상 보면은 첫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먼저 세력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뭔가 먼저를 사야 되잖아요. 그죠? 사야 되는 입장에서 어떤 것을 살 건가 이런 것들을 많이 봐요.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, 벌써 작년이 됐네요.
이천이십 년은 기관하고 외국인이 팔고 시작을 했어요. 참 희한하더라고요. 팔고 시작을 했어요. 팔고 시작을 했을 때에 파는 금액이 뭐 지금은 좀 더 봐야 돼요. 최소한 오천억, 육천억 이상은 봐야 되는 거고요. 이전 같았으면은 한 삼천억에서 사천억 정도 팔면 많이 팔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지금 유동성이 많으니까. 그래서 판 부분서부터 시작을 할 때에 적어도 오천억 이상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매수를 좀 늦게 한다고요. 적어도 한 일주일 정도 쉬었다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이천이십 년도가 그랬어요. 그것을 정확히 간파를 해서 어, 이천이십 년도엔 첫 번째부터 접근을 안 했거든요. 신 대표는. 며칠 있다가 접근을 했지. 그게 적중을 했어요. 그러니까 애초에 단추를 잘 껴야 돼. 예, 결국은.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고요. 일 위부터 백 위까지의 종목을 솔트를 해놓고 여기서 종목을 찾으면 돼요. 그게 움직일 종목의 제일 핫한 업종, 업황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딱 맞거든요. 이것도 하나의 팁이에요. 그죠? 어, 그래서 그 부분 보시고요. 이천이십일 년도 진짜 대박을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작년 말에 주가가 꽤 올라왔어요. 연말에 북 클로징 하기 위해서 윈도우 드레싱을 했고, 윈도우 드레싱을 기관들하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끌어올린 부분은 있거든요. 그래서 애초에 시작을 할 때부터 횡보장세에 대한, 예, 횡보장세에 대한 얘기를 애널리스트들이 굉장히 많이 해요. 정말 횡보할 건가? 그럼 횡보할 수 있는 부분에서 어떤 쪽을 봐야 되는 건가? 이런 것들이 궁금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. 횡보장세에 대한 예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렇지만은 현재 시장에서는 유동성이 크죠. 그죠? 유동성. 유동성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횡보 장세로 지나간다라고 하더라도 급격하게 뭐 주가가 하락을 하거나 뭐 이런 쪽은 덜 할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등락은 있겠지. 하루에 뭐 적어도 한 삼, 사십 포인트, 삼, 사십 포인트 왔다 갔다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. 그 횡보 장세의 등락을 크게 만드는 게 이 신용 여건일 거예요. 신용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, 지금. 그죠? 횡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종목들의 valuation이거든요. 이 종목이 진짜 현재 시장에서 견디고 있느냐, 견디고 있는 부분에서 유동성이 계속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가, 들어올 수 있는 부분에서 시류에 부합되는 종목으로 연결되어 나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크게 먼저 딱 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일월 달을 조각하는 게 낫겠죠. 그렇지만은 일월 달에는 다른 어떤 달보다 일월 효과라는 게 있어요. 이걸 일의 효과라고 얘기하는데 일의 효과에 의해서 상승률이 제일 큰 때예요. 이게 이제 언제 나타났느냐죠. 보통 보면은 나타났다가 뭐 수그러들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 상황이 있는데요. 결국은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이니까 제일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실제적으로는 미국 대통령 취임식, 그 다음에 바로 그 기후협약에 달려갈 수 있겠는가, 기후협약에 재가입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가입이 되면서 제일 먼저 움직일 수 있는 부분부터 치고 들어가야 되겠죠.
최근에 그 작년 말, 뭐 작년 후반부에 좀 올라왔었던 것이 작년 말 정도에 움직이지 않았었던 것들, 이런 것들이 태양광 관련돼 있는 거, 그 다음에 풍력 관련돼 있는 거, 이런 것들은 약간 좀 이렇게 잠잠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움직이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. 물론 이제 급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도 있었습니다. 그렇죠? 일 위부터, 일 위부터 백 위까지의 종목을 인쇄를 해놓으세요. 인쇄를 해놓고 옆에다 붙여놓고 계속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 그 중에 움직이는 종목들이 나와요. 저는 그런 쪽을 보는 게 오히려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. 뭐 어떤 업종이 난다, 뭐가 좋다, 뭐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또 현실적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봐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올해 시장에 대한 부분 이렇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저는 그 종목적 부분에서